지금, 지금, 지금 촬영 중입니다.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 인사해주세요, 아인씨.
안녕하세요. 저는 손아인입니다.
<laughs>
<laughs>
귀여워! <laughs> 제가 트레이닝을 열심히 하다가 아인씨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아, 이제 아인이 발바닥 됐네.
음, 음.
<laughs> 어, 너 레벨.
말바닥이요? 아, <laughs>
자, 준비해볼까요?
네. 너무 떨리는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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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Z!
<laughs> Z!
<laughs>
아, 왜 Z가 안
그게 딱 내려가기 직전에 눌러야 돼.
아.
여기 참치도 있어요.
우와!
보, 본 거 맞죠?
어머, 사과, 우와, 사과, 사과. 저리, 저리 비켜!
<laughs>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어머.
좋은데요? 자, 자.
우와.
여기 아이들 뛰어노는 것도 한 번만, <laughs> 아니, 저기.
<laughs>
제발 좀, 제발 좀 들어주세요. <laughs> 아, 죄송, 죄송.
아, 누가 나 때렸어. <laughs>
어때요? 완전 힐링되죠?
네. 이런 게 바로 게임 아닐까요?
<laughs>
<laughs> 우와. 우와, 놀이동산에 온 것 같아요. 이런 거 좋다.
여기 테론이 이쁜 테마 진짜 멋져.
네.
아유, 죄송해요.
너무, 어머, 어머, 누가 날 자꾸 때려요.
<laughs> 지금 저 지금 당신의 보디가드로 있어요.
<laughs> 우와.
와, 진짜 모든 장애물 다 걸리시네. 좋은데요? <laughs> 그냥 지나오면 되는데 점프해서 걸리기 좋은데요.
<laughs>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인형한테 닿으면 안 돼요. 여기로 지나와야 돼. 아니,
아, 네? 예.
인형, 인형 말고 다, 나, 다른 데로 오셔야 돼요.
아, 인형 말고 작은데? 아, 에, 에.
<laughs> 자, 자, 이- 인형에 부딪히지 마시고, 자, 여기로 오세요, 여기로.
네.
어휴.
아.
<laughs> 아니, 인형 돌직녀 좋은데요?
<laughs>
<laughs> 자, 따라오세요.
아, 오, 오, 재밌어, 재밌어.
<laughs> 테런에, 아우, <laughs> 혹시 오시고 계시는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네.
그럼요.
그럼요. 갑시다. 자, 자.
그럼요. 자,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자, 아무 데나 오세요. 저 공에 부딪히지 마시고.
예, 알겠습니다. 이씨, 나랑 싸워보자는 거야?
<laughs> 귀여워!
어?
아,
<laughs>
어디 계시는지, 아. <laughs>
오, 이거 왜,
좋은데요? 어. <laughs> 그렇게 땅바닥만 찾아가기 좋은데요?
오, 분노!
오!
<laughs>
안 돼!
캐릭터 일체화 좋은데요. <laughs> 어디 계시는지.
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어디 있나요, 혹시?
저 아직 여기
아, 찾았다. 점프, 점프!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점프, 점프? 점프?
네, 제...
점프하면 너무, 너무, 너무 많이 나.
<laughs> 아니,
아,
제발 통나무를 밟아주세요.
아우. <laughs>
<laughs> 아야!
아유. 어, 더 이상 힐링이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제발 통나무를 밟아주세요.
아? 왜 안 되지? 왜 나무 판때기를 안 넘어가지? 아잉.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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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laughs> 아니, 왜 부산 사투리 쓰세요?
아니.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가야 하죠?
<laughs>
어, 여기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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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아, 맨 끝으로 가면 안 돼. 여기로 가면 안 돼. 아우, 미치겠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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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파쿠, 파쿠르가 조금만 나오면 다 실패하시네요.
<laughs>
<laughs> 진짜 좋다.
이, 나는 그냥 뛰는 게 좋은데.
<laughs>
이,
오!
아!
얘가 빨리 지옥에서 탈출하게 만들어줄게요.
<laughs> 아!
자꾸 이상한 소리 내지 마시고. <laughs>
<laughs> 아! <laughs>
꼬리!
우와.
막판, 진짜 막판 할까?
좋아요. 아, 좋아요.
괜찮, 괜찮으신가요?
그럼요. 아, 아니, 왜 나는, 난 잘 들어가고 있다고. 아니, 나는, 어, 어, 어,
어.
오케이.
자, 가봅시다.
<laughs> 아!
<laughs>
<laughs>
아니, 아까보단 여기가 더 쉽죠, 근데?
네, 아까보다 훨씬 쉬워요.
<laughs> 제발 앞으로 가주세요.
<laughs> 아까보다, 아까보다 훨씬. <laughs> 아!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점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아이고, 아까워라.
어! 너! 오! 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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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우와.
우와!
드디어 왔네. 자, 자, 갑시다.
아,
점프하셔야 돼요, 점프 제.
네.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자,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됐다, 됐다, 됐다. 자, 자, 가자, 가자.
아, 됐다, 됐다. 어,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죠?
그냥 점프. 아, 그래도 성공했다.
아, 성공했다.
이야, 진짜 대박이다.
넘었다? 아.
자, 자, 자. 또 어디서 바뀌셨나요? 오, 좋은데요? <laughs> 자, 자.
<laughs>
모든 장애물 걸려오면서 오는 거 좋은데요? <laughs> 아니, 모든 장애물 다 걸리는 거 너무 좋은데요? 와, 여기 큰 눈사람 있다.
오케이.
자, 자, 가봅시다.
아, 이 눈사람 뭐야?
<laughs> 눈사람 너무 귀엽다.
<laughs> 인정.
눈사람은 없는 곳으로 점프해주세요. <laughs> 아, 좋다, 좋다.
아, 좋다.
아니죠. <laughs> 여기 앞에 사람이 있는 거 뻔히 보이는데 왜 사람한테 돌진하시는 건지 혹시. <laughs>
<laughs>
좋은데요?
오케이.
<laughs> 눈사람 돌진 좋은데요?
이, 이, 어, 이.
아, 또, 또 사람 돌진 좋은데요?
<laughs>
모든 거와 부딪히겠다는 마음 좋은데요?
아니, 왜 자꾸 장애물만 부딪히나요?
<laughs> 부딪히고 싶은 마음이 있나 보네.
아, 그니까요. 이,
잉.
어떻게 해야죠?
자, 여기 그냥 점프 길게.
점프 길게. 아.
<laughs> 길게. 제가 지금 아줌마 상대하고 있으니까 천천히 오세요.
<laughs> 아, 점프 길게?
오오오오오!
오, 뭐야?
오, 개꿀. 자, 자, 자. 자, 점프 길게.
아!
아이고.
아줌마 뭔데?
<laughs> 아니, 왜 자꾸 아줌마에 돌진해요.
아!
<laughs> 아, 제가 아줌마 상대해드릴게요. 아, 참.
<laughs>
오, 오, 분노 좋은데요?
아.
어디 있나요?
두 번 다시 실수하지 않아.
아, 오, 좋아, 좋아. 직진, 직진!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네.
와, 이제 진짜 다 왔다.
아, 아, 아.
좋다, 좋다. <laughs> 자, 자, 자.
아따.
모든 장애물 걸리는 거 정말 좋은데요.
<laughs>
앞으로 못 나가는 거 정말 좋은데요.
좋은데요?
음.
뭐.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어디야, 어디야? 다 왔다. 와!
우와.
와!
<laughs> 와.
와! 진짜 너무 힘들어요.
와, 십일 분 걸렸다.
비결이 뭐냐고요?
우와.
음.
너무 힘들어요.
<laughs> 진짜 수고했어요. 우리, 우리 인사하고 마칠까요?
네, 좋아요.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아, 어, 테런 재밌네요.
<laughs>
다시,
다음에도 저랑 해주실 건가요?
그럼요. 유튜브 호롱과 다시 함께 테런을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